어떻게 잡지?
방패 들어.
6, 7.
아무도 없네. 좋았어. 부숴! 공략을 봐서 하는 건데 여기에 상자가 있고 그 상자가 mimic이라지? Mimic 개 같은 것. 넌 나의 꿈과 희망을 짓밟고 있어! 존재 자체로도 잘못한 녀석. 뒤져라 씨!
박한테 얘기냐? 박한테 얘기냐? <laughs>
한 번 더. Mimic. 우와! 야, 미친!
뭐지? 뭐하는 새끼지?
아니, mimic이 돌려차기를. 야, 어디 갔어? 야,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잠깐, 사라졌어. 어? 잠깐, 어디 갔지? 뭐야? 어? 잠깐만. 레알 사라졌어. 어? 잠깐만. 어? 으아! 뭐야? 잠깐만. 진짜 공포게임. 아씨, 미치겠네, 진짜. 아니, 벽 속에서 낑겨 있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모습이. 아니, 애초에 너 거기 어떻게 간 거야? 그러면 내가 화살을 쏠 수밖에 없잖아. 으차. 이러고 달려오면은 진짜 놀란다. 오지 마라. <laughs> 오지 마. 오지 마. 나 진짜 놀래. 아니, 근데 무슨 mimic이 격투기를 해. 돌려차기가 말이 되냐고.
Mimic 격투기 할 수 있지? 왜 mimic 무시하냐?
무시해. 무시무시하지.
뭐라는 거야? 적한테 더 다가가라!
우타의 아론다이토. 포집.
야, 너 꼬리 그거 뭐냐? 와!
아흑. 내 이럴 줄 알고 회복해뒀지. 근데 니 새끼 거기서 뒤지면 어쩌라고 어떻게 템 처먹으라고 씨.
야, 나 조금씩 기술이 늘고 있어. <laughs> 즐거워함.
벌써 50번째 죽음이다. 벌써.
근데 답이 없네.
지금 먹어버려.
제가 저기서 죽으면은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근데? 템은 먹으라고 하는 건가? mimic을 잡고 나오는 템은 있겠지, 당연히?
저번에 카타나 같은 거지. 못 먹어.
아니야, 카타나도 걔 죽은 자리 오니까 있었어.
<laughs> 근데 얘 자객인데
얘 잡으면은 도끼가 나오네. 차후에 용암 슬라임을 잡을 시 유용하게 쓰인다. 그 유용한 걸 얘가 못 먹, 아이씨. 아니, 애초에, 아씨, 왜, 아, 말을 말자, 그래. 말해서 뭐하니.
일단 이거 죽고.
이봐, 기사 아저씨. 다시 싸우자!
아니, 이상한데. 아,
아, 미친. 먹고. 째껴! 잠깐만, 얘한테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아씨, 좀 봐줘. 와, 와, 와. 한 대 맞으면 죽는 피다. 돌아가, 이걸. 돌아가, 이걸. 당연히 돌아가야지! 당연한 걸. 그럼 애들이 몬스터가 다시 리젠하겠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피가 없어. 돌아가. 아, 이런 게 참 싫네. 애들이 전부 리젠하니까. 그걸 쓸어줄 용도 갖고. 괜찮아. 돌아가면 난 좀 더 강해질 수 있어.
야, 너네 이렇게 끼우기 전법을 더럽다.
기타네. <clears throat> 아이코.
좋았어.
뭐?
Ah, just wasn't it?
무기 강화. 여러 가지 많이 얻었네. Claymore. 잠깐만.
Pretty be careful. I don't want to see. <laughs>
Claymore. 138. 근력이 16? 잘못 눌렀다. 그러면은 일단
Ah, just wasn't it?
지금 쓰는 무기는 강화를 해주고, 근력 16. 아하, 이거 참. 여기서 또 나를 유혹하다니. 찍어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일단 이거 강화하고.
Pretty be careful. Ah, just wasn't it?
파편이 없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Bye.
Pretty.
Ah, ha.
얻은 거 이렇게 다 팔고. 바지를 왜 이렇게 많이 얻은 거야? 바지 장사 하라는 건가? 잔불. 일시적으로 운송무기의 벼락을 강화시킨다.
Ashen One, be sure to bring.
일단 못 쓰는 거 장착하지 말고. 뭐지 이게? 망치?
Ah.
내가 ST병 다 써서라도 너 잡는다.
Long sword 하나 버리고. 태도랑 claymore 대검이라네.
아!
Ashen One.
Welcome home, Ashes. Very well, then take.
아줌마, 근력이 16 필요하대. 좀 올리자. 아, 1 부족해. 젠장.
Farewell, Ashen One.
Inventory. 없네. 몇 필요하니?
Welcome, speak. Very well, then take.
레벨 up 한대. 근력 하나 올린데 3600.
Farewell, Ashen One. May
내가 노가다 하고 올게. 한 거랑고는 용밖에 잡은 게 없는데 뭐 했다고 벌써 한 시간이 다 돼가.
야, 너 그렇게 치사하게 나오기냐?
그렇다.
좋았어, 방금 좋았어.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다크소울 세계. Normal bolt.
미친.
여기 애들 일단 싹쓸이하고.
아니, 아, 나도 활 쓰고 싶어요. 이 초하 super hard 게임에서 칼만 쓰라는 게 말이 되냐?
걔가 날 봤다. 인지범위 겁나 넓네. 좋아. 아저씨도 와. 째껴!
잘 가시게. 한 대 남았다.
에스트병 3병은 무조건 죽어.
좋았어. 가자.
방금 죽고.
한방 컷.
아!
개꿀.
미친. 타이밍. 타이밍 개똥망이네! 야, 꼈잖아!
저기 이제 위에 올라가서 변신하기 전에 조져! 변신하기 전에 조져!
아빠랑 느낌이 완전 좋은 거 같아. 방금은
용 리스폰 같은 거 없지? 잠업도 아니고. 있으면 끌 거임. 예고했다. 없어라. 있으면 어떡하지 진짜? 없겠지. 설마 있겠니. 아, 근데 성 참 되게 멋있구만.
있었다.
에헤 에헤.
있었다.
아니, 없어 없어. 개꿀. 근데 이게 꿀이면서도 꿀이 아니야. 내가 저기 있는 애들 다 죽여야 된다는 거죠, 결국엔.
그런 거지. 분명히야. 봐봐, 나 튜토리얼 진행도 못하고 용 잡고 있잖아. <laughs> 내가 저놈 잡으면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 간부를 몇 번이나 회수한 거지, 내가 지금. 너 굴러오기 그만해, 이 새끼야!
대굴 대굴.
아, 얼음 브레스 오바. 간부는 죽게 해줘라, 인간적으로. 너 인간 아니구나, 미안하다. 인간이 아니었어, 지금 생각해. 야, 이 씨발. 너 그렇게 치사하게 불소원샷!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서 인생 포기한 친구, 내가 지옥으로 보내줄게. 오, 이제 두 번 컷이네. 어디서?
아! 포션 마시는 네.
내가 먼저 칠 거야! 형 하나 먹어. 이렇게 다 돌아서 한, 1000? 두 번만 더 하면 3000?
어.
뭔가 굉장히 허전해 보이네. 돌아가, 그럼. 여기 다 돌아서 3000 찍고 레벨업 한번 하고 그러고 다시 올 거야.
응.
이리와 똥개.
복수원샷.
아, 3000 찍고 레벨업 하면 끌랜다. 아씨, 무거워라. 가벼운 배트맨이나 해야지.
와. 우와.
아씨도 일로와. 2타. 째껴. 패링 하는 건 이제 그냥 포기함. 어떤 이유인지 잘 안돼.
한 번 더 찍고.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미친. 왜 한 대 더 안 때려? 괜찮아, 한 대 정도 맞아줄 수 있어. 난 관대하니까.
지랄하고 있네. <laughs>
아니, 왜 안 죽어 얘는. 좋아, 간다. 변신하기 전에 족쳐. 아, 미친. 너 뒤졌어, 일로와. 좋았어. 반대편으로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찬불, 찬불. 좋았어, 찬불 좋았어.
안돼, 안돼.
선샷.
당신에게 날개를 준다는 개뿔 같은 소리를 지껄이지 마라. 어서 날개냐, 진짜 날개 줘라.
잘못 먹었.
좋았어.
점점 뭔가 쌓이는데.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 용잡은 뭐죠?
무슨 용?
수정.
강화 아이템.
좋네. 잡을 가치가 있는데 뭐. 이건 봐.
아, 잠깐, 아저씨 왜 한 방에 안 죽어? 지금까지 다 한 방에 죽었으면서.
응? 언제 잡았지?
좋았어, 좋았어. 스태미나 회복하고 돌격!
좋았어. 이렇게 다 도니까 3200, 3600 정도 필요하니까 한 번 더 돌아야 돼, 어차피. 일로와라, 똥개. 잠깐, 똥개가 뒤로 한번 피하네. 똥개 주제! 똥개 주제! 떼씨! 아씨, 저래서 개가 싫어, 이래서.
너 그 이유가 아니었잖아.
아, 이래가지고 개가 싫어. 들어와라!
안 돼. 조금만 더. 아, 잡았다. 아! 보여. 와, S2병 다 써서 잡았다.
아이씨, 거기서 듣고 있으면은 어떡해.
내가 저걸 잡았어. 내가 저걸 잡았다고. 내가
덜덜. 드디어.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몇 시간 했냐? <laughs> 30분. <laughs> 삭제한 거 합치면 한 시간 하지 않았냐? 이 시간 한 시간 동안 뭐 한 거야? <laughs> 튜토리얼이 너무 어려워.
한 시간 동안 튜토리얼.
<laughs> 한 시간 동안 튜토리얼. S2병 다 썼어. <laughs> S2병 다시 줍니까 이거?
응, 줘.
모닥불이다! 드디어 모닥불이다! 아! <laughs>
오!
아!
계속 노가다 하다가 일반 몹한테서 강화템 떴네. 개꿀.
아!
3900 이 정도 있으면은 이제 레벨업 할 수 있지.
아! 내가 해냈어, 승범아!
이제 용 잡아. <laughs>
아, 이제 일반 몹 다이야. 병신들. 미안해, 병신 아니구나. 아, 병신 맞네. 한 대도 안 맞았네. 뭐지? <laughs>
빠른 태세 전환.
우디르크. 야핫! 야핫!
Welcome, speak.
내가 주는 선물이야.
Very well, then take.
어, 씨발, 너 뭐야? 너 뭐야?
근력. 좋았어.
뭐지, 여기? 길이 아닌.
Farewell, Ashen One.
야, 너 그거, 너네 그거, 그러기냐? <laughs> 너네 그러기냐?
장비.
이리 와, 이 새끼야!
근데 둘 다 장비할 수는 없네. 대검을 한 손으로 쓰는 게 말이 안 되지 원래.
어? 대검 한 손으로 쓸 수 있지.
쓸 수 있지.
절대 찌르기는 못함.
근데 둘 다 들으면은 <clears throat> 중량 5번에.
어? 화염병이다. 뭐야, 여기 화염병도 줘? 야. 근데 나 이거 쓰는 법 모르는데? <laughs>
30, 40, 10 오르는 것 가지고 구르기가 느려지네.
Welcome home, speak. Very well, then take.
What?
Let these souls with
스태미나 올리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일단
which we
체력을 좀 더 올려야겠네.
flame.
아씨,
Farewell, Ashen One.
Ah,
잔불 안 쓸 거니까 필요 없어. 팔아 제껴.
Ashen One, be sure to bring more.
응, 갈게.
생범아.
응.
너 가운데 있는 저거 뭐야?
가운데 있는 저거 하면 내가 뭔 줄 알아.